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찬송가 백팔십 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백팔십 장 하나님의 나팔 소리, 찬송가 백팔십 장입니다. 찬송가 백팔십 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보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오늘 이 아침에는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생명의 삶 이월 육일 금요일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이 절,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삼십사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삼십사 절부터입니다. 시작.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도 기도하는 거 응답 받으시고 또 말씀으로 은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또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한 부분, 한 부분에 주신 이 교훈인데, 오늘 말씀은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세 가지 묵상하고자 합니다. 묵상하고자 합니다. 삼십사 절에서 삼십구 절 중심으로 세 가지 묵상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화평이 아니라 이 검, 검을 주러 오셨습니다. 이 삼십사 절에서 이 삼십육 절까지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검을 주러 왔다, 또 불화하게 하려고 왔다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을 이 평화의 왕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고 라고 하십니다. 오히려 검을 주러 왔다 하시는데, 여기서 검은 우리가 알고 있는 무기, 무기가 아닙니다. 이 검으로 번역된 헬라어 마카이란, 마카이란은 이 분열과 갈등, 갈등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검은 이 폭력을 만들어낸다라는 뜻이 아니라 이 복음으로 인해 불가피하게 일어나는 이 분열이 있을 거다라는 말씀입니다.
왜 가족 안에도 분열이 일어납니까? 이 복음은 이 결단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를 것인가 말 것인가, 이 결단 앞에서 이 가족도 의견이 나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말씀을 붙들고 또 어떤 사람은 말씀을 거부합니다. 그 결과 오늘 말씀처럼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이 타협하고 싶은 유혹을 받습니다. 평화를 생각하면서 복음도 말씀도 진리도 내려놓고 성화도 내려놓을 때가 있습니다. 이 가족의 반대, 또 친구의 비웃음, 이 직장 속 압력 때문에 어, 때로는 이 믿음조차 숨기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따르면 이 타협이 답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살다 보면 불가피하게 분열이 또 갈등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때 육신의 관계보다는 예수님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 세상 속에서 일어나는 갈등을 또 그 불편함은 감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살다가 어려움이 찾아오더라도 이 타협하기보다는 복음으로 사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이 담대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둘째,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야 할 대상은 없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더 강력한 요구를 하시는데요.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여기서 합당하지 않다라는 원뜻은 자격이 없다, 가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지금도 그렇지만 이 당시에도 아주 충격적인 말씀이었습니다. 유대 문화에서 부모 공경은 이 십계명의 핵심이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명령은 말 그대로 절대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은 이 부모를 사랑하지 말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부모를 사랑해야 하죠. 그러나 나보다 더입니다. 나보다 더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부모보다 또 자녀보다 배우자보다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해야 된다, 그 말씀이죠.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예수님은 바로 이 사랑을 요구하신 것입니다. 더 사랑해야 할 대상은 없습니다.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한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서 우리 예수님의 위치가 어디쯤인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정말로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다른 무언가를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가족을 사랑하는 것은 좋습니다. 또 옳습니다. 그러해야 하죠. 그러나 가족이 예수님보다 더 중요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직업, 돈, 명예, 건강, 이 모든 것은 좋은 것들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이죠. 그러나 이것들이 예수님의 자리를 대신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 삶의 첫째 자리에 계셔야 합니다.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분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의 마음을 함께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무엇이 우리 마음의 첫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지 이렇게 점검하시고, 오늘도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고 예수님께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셋째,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삼십팔 절 먼저 보시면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라고 말씀을 합니다. 십자가를 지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다 말씀을 합니다. 이 십자가는 로마의 가장 잔인한 처형 방법이었습니다. 사형수는 이 자기가 이 못 박힐 십자가를 지고 이 형장까지 걸어가야 했습니다. 따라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죽음을 향해 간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 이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사람의 십자가가 아니라 자기 십자가, 각 사람에게 주어진 고난, 각 사람이 감당해야 할 희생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제자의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은 이 역설적인 말씀을 동시에 하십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 목숨을 잃는 자, 잃는 자가 얻는다. 역설이죠. 복음의 역설입니다.
자기 생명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자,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자는 결국 진정한 생명을, 이 생명을 잃는다라는 것이고, 그러나 예수님을 위해 자기를 부인하고 희생하는 자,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역설입니다. 죽어야 살고 잃어야 얻습니다. 낮아져야 높아지고 섬겨야 크다고 인정받습니다. 죽고 잃고 낮아지고 섬기는 것, 이것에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고, 이것이 이때 살고 얻고 높아지며 인정받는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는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가난이, 또 어떤 사람에게는 질병이, 또 어떤 사람에게는 또 정서적 외로움이, 또 어떤 사람에게는 박해가 자기 십자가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자기 십자가를 피하려 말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십시오. 이것이 살고 얻고 높아지고 인정받는 우리 주님 가신 길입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이 십자가를 담대히 지고 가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그리하여 살고 얻고 높아지고 인정받는 이 약속의 은혜를 경험하게 해달라고 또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이 아침에 우리를 깨우시고 기도와 말씀이 있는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타협하지 않게 하소서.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다 하여 복음을 내려놓지 않게 하소서. 가족의 반대, 친구의 비웃음, 직장의 압력 때문에 믿음을 숨기지 않게 하소서. 복음으로 살다가 불가피한 분열이 일어날 때 이것까지도 감수하며 예수님과의 관계를 지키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게 하소서. 부모보다, 자녀보다, 배우자보다, 나 자신보다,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하소서. 직업, 돈, 명예, 건강이 예수님의 자리를 대신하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이 우리 삶의 첫째 자리에 계시게 하시고 온 마음과 뜻과 힘과 목숨을 다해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삶의 현장에서 자기 십자가를 지게 하소서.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게 하소서. 우리 각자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를 피하려 하지 않고 십자가를 원망하지 않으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게 하소서. 무엇보다 복음의 역사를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고 깨닫게 하소서. 죽어야 살고 잃어야 얻으며 낮아져야 높아지고 섬겨야 인정받는다는 진리를 믿습니다. 자기 생명을 보존하려 애쓰지 않고 예수님을 위해 자기를 희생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영원한 생명, 영원한 안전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질병으로 고생하는 성도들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상한 영육을, 심령을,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연로하신 어르신들 평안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육신은 후패하나 우리 하나님 주시는 영적 건강을 지켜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눈과 귀가 더욱 밝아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지혜, 명철 얻게 하시며 그리하여 공동체 안에서 사랑과 존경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광명에 속한 모든 성도들 범사가 잘 되게 하여 주시고 경제적 어려움 없게 하여 주시며 물질적 부유함 속에서 더 많이 섬기고 나누고 베풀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며 교회를 더욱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먼저 말씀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첫째, 타협하지 않고 담대히 복음으로 살게 하소서. 둘째, 예수님을 최우선으로 사랑하게 하소서. 셋째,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영원한 생명 얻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가정과 교회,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또 품은 브이아이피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